안녕하세요, 째째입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작 게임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쿠폰을 들고 왔습니다. 게임 시작 시 오프닝 영상으로 히트맨 애니가 나오네요. 예전에 한창 재미있게 봤었는데 추억 돋습니다. 요즘 깨어난 마녀를 재미있게 잘하고 있었는데 이 구미를 당길 만한 게임이 또 출시했네요. 출시하자마자 양대마켓 1위도 달성하고 꽤나 많은 분들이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게임 진행 방식은 횡스크롤 게임인데요. 이 횡스크롤 게임이 던파가 생각나는 건 어쩔 수 없겠죠. 일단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스킬 눌러주면서 전투하면 되고 스킬 쿨 타임 시 평타를 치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되네요. 초반 게임의 느낌은 히트맨 리본의 IP를 썼다는 것 외에는 딱히 다른 게임들과의 차이점은 없는 듯합니다. 그냥 추억이나 캐릭터 수집하는 정도 같네요. 아무래도 수집형 게임이다 보니 좋은 캐릭터가 나와야 PVE나 PVP를 진행할 때도 어려움 없이 할 수 있겠죠. 많은 가차가 필요해 보입니다. 전투를 진행하면서 보니 배경이나 성우들 목소리 그리고 캐릭터들의 스킬 등이 마치 킹오브 파이터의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리세마라 방법은 1-3 스테이지까지는 튜토리얼 감옥이라 그냥 쭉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 후에 우측 상단에 건너뛰기 기능이 생기는데요. 그 후에 탈옥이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에서 우편함에 있는 보상들 다 받아주시고 좌측 상단에 프로필 클릭하셔서 공식 쿠폰 입력하시면 됩니다. 쿠폰 보상까지 다 받아주시고 보급으로 가면 한정 보급 소환이 있는데요. 10회짜리로 총 9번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기본 보급으로 했다. 저처럼 하시면 안되고 한정 보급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제일 좋은 건 사와다 치나요시 미래편은 꼭 먹어야 하고 벨페고르와 잔저스를 함께 가져가야 됩니다. 미래 치나요시 나왔네요. 벨페고르와 잔저스까지 나오면 좋겠는데 그래도 스스알이 2개 나왔습니다. 히바리코야는 PVP나 보스전에서 좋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선방한 듯하네요. 그래도 벨페고르와 잔저스가 나와야 하니 다른 서버에서 다시 돌려봐야겠습니다. 추천 덱은 공식 카페 학교 대표님 글을 참고했는데요. 리세 덱 0순위는 미츠, 무쿠로, 타케시 2성입니다. 그리고 1순위는 벨페 2번, 그리고 미츠나 무쿠로의 전용 박스까지. 2순위는 미츠나 무쿠로, 그리고 벨페 2번이나 잔자스 2성. 3순위는 미츠나 무쿠로, 그리고 벨페와 잔자스입니다. 무과금 기준으로는 2순위를 제일 추천한다고 하시네요. 그 이유는 스스알이 나오기 힘들고 벨페고르가 0tier의 캐릭이기 때문에 벨페고르는 반드시 가져가야 합니다. 원하는 덱이 나오지 않으면 좌측 상단 프로필 클릭하시고 계정 변경을 누른 후 다른 서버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쿠폰 나눔 하겠습니다. 공식 쿠폰 외에 다른 쿠폰들은 먼저 사용한 분이 임자입니다. 가장 먼저 쿠폰 등록을 하는 방법은 구독, 알림 설정입니다. 쿠폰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히트맨 쿠폰 나눔 2탄 영상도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쿠폰 등록하시고 즐겁게 마세요.
僕は弱くて群れる草食動物が嫌い。視界に入る。噛み殺したく。
無駄な小細工なんてやめとけって。誰相手にしてるか分かってんの？無駄な小細工なんてやめとけって。誰相手、針千本のサボテンにしてやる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모니카!